저, 저 오늘 렉, 렉기로 한
네.
테리, 테리짱, 테리짱이에요. 네.
스물다섯, 스물하나 김태리인 줄 알아가지고 차라리 그냥 테리보가드 이런 애가 낫지.
<laughs> 네.
아씨, 뭐 이거 왜 나와?
<laughs> 오늘 저희 그 홍대 오타쿠 투어 도와주신다 그래가지고.
아, 아, 예, 제가 예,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
여기 에이케이몰 여기 오 층에 다 여기 저희 있거든요.
네. 네.
제 여기 홈그라운드가 있거든요.
네. 아, 세쇼마루가 뭐, 무슨 뜻이 몰라가지고.
이누야샤 몰라?
<laughs> 그, 죄송해요.
이누야샤?
그 제가.
예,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거 그 짤의 주인공이 이누야샤잖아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제 얼굴에 머리가 흰색 긴 이거 미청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미청년.
아, 되게 잘생겼는데요?
예, 그러니까
이게 본인.
약간 저랑 어느 정도 지금 아, 제가
아, 무슨, 그럼 내가 김태리다. 하기 전에 마, 마이크를 좀 채워야 된다고 그래요.
아, 마이크?
네. 그래서 좀 이렇게 옷 속으로 제가 손을 좀 이렇게.
아, 옷속으로 손?
네, 좀 실례지만 조금 다가갈게요. 어머, 아니, 잠깐만요. <laughs>
아, 아유, 뭐 하신 거예요, 지금?
되게 유명한 그 홍대 빵집 만화에서 많이 나오는 멜론빵이랑.
어? 뭐야, 이거? 아, 이게 멜론빵이에요? 야끼소바빵이잖아.
예, 그
피자빵은 없, 피자빵이나.
사왔는데 좀 받으시면 <laughs> 이 양반.
그럼 우유, 우유는. 아니, 빵하고 우유랑 먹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 우선님을 지금 지켜보고 계시잖아요. 그 전 세계 <laughs> 아, 지켜본다고 하고.
누가 지키고 아무도 못 지켜. 다들 본인들 할 일 하면서.
그러면 이동을 한번 해보시면서. 네.
예, 카카오 택시 불러도.
<laughs> 저기, 예.
아, 아니, 이 정도는 택시 안 되고.
조금만 걸으시면 안 될까?
아, 비, 아, 씨,
네. 네네. 번들 이어폰 되게 잘 쓰시잖아요.
아, 이거 조리 폰.
이거 요즘에 막 벨라 하디드 막 탑 모델들이랑 아이돌들이 공항 패션으로 막,
벨라, 벨라 하디드?
예, 막.
야, 이게 메이커, 알고 보면 메이커야, 이거.
<laughs> 어, 어디 거예요?
모닝글로리에서. 모닝글로리면 킹정이지.
<laughs> 이런 거는 안 쓰세요? 이런 거?
이거?
한번 써보실래요? 이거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 예.
네. 어, 힙스러.
이거 여기서 이거 사과 모양 좀, 사과 모양 좀 합성해주세요.
네. 네.
이렇게 이렇게 볼 테니까.
<laughs> 제가 대학생일 때는 여기가 클럽 문화, 엔비, 막 엠투 막 이런.
예. 클럽 저도 어느 정도 블루클럽이나 다양한 클럽을 애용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클럽 엠비는 제가 아직까지는.
네. 네. 네.
여기 봐보세요. 여기 바로 지금 원피스 그림이 보이죠?
네. 네. 우선쿤 제가 좀 더 찾아보니까 여기서 여자 너무 많이 만나시던데?
네. 여기서 여자요?
네.
이제 본인도 이제 거기에 축하드립니다.
네. 어머.
우선쿤 여산치에 예, 맥심 모델과.
<laughs> 그 맥심 모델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제가.
근데 김태리인 줄 알았지.
네. <laughs> 어, 진짜요?
두 분 커플 같으세요.
진짜요?
팔짱 낄까요, 한번?
무슨 커플이요?
<laughs>
왜 이렇게 커플, 이렇게 커플, 커플일 수 있잖아요. 왜 그건 부정하시죠?
나와바리로 들어가는 건가요, 저희가?
나와바리는요, 한국말을 쓰셔야죠. 제 홈그라운드로 들어갑니다.
<laughs> 와, 네네.
홈그라운드 들어가면 이제 한국말 제대로 써야 돼요. 한국말 안 쓰면 저 진짜 야마, 야마도입니다.
아,
저. 아, 여기는 너무 근데 제가 원하는 곳이 아니네.
네. <laughs>
아,
그렇게 싫을 것까지는 없잖아요.
아, 와, 봐봐.
<laughs> 어, 이제, 와, 네네네.
딱 오시면 이게 딱, 어, 어.
네.
이거는 못, 이건 못 사나?
그거는 안 될 것 같은데?
가격이 안 써있긴 한데.
네, 집에다 세워놓으시려고요?
그러면
아. 걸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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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칠천오백 원에
<laughs> 완전 이 사람 무법자네. 원래 수줍으신 분 아니에요? 이렇게 막 제도권 밖의 행동을 막 하시...
어차피 한 번 보고 안 볼 사이인데 다들.
<laughs> 제일 먼저 가는 데가 애니메이트 아니에요? 애니메이트.
애니메이트는 여기 구석에 있어요.
네. 네네네.
조파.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는 어떤 거예요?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는 이제 원피스 안에서는 저는 아무래도 상디가.
예. 예.
저도 정말요?
아, 같이 사진 한번 찍어드릴까요? 예.
그러면 같이 해야 되니까 테리님 이게 안에 담배도 같이 주시면.
예. <laughs>
이게 귀멸의 칼날이라서 당연히 아시잖아요.
네.
요번에
잘 알겠습니다.
네, 더 빠져들으시면 어, 동영상 촬영 던진 거야.
네네네.
동영상 촬영 금지잖아.
<laughs>
저작권이 확실하게 킹작권 이거.
네.
아니, 일본하고 싸울 준비 돼 있어요? 귀멸의 칼날 나올 거면 고토기 선생님한테 허락을 받으셨어요?
되게 여기 오니까 되게 자신감이 너무 넘치시는 것 같아요.
아, 저도 모르게 갑자기 갑자기 호흡이 약간
예. 예. 애니메이트가 어떤 곳인가요?
애니메이트 말했죠. 제 홈그라운드라고.
예.
그러니까 굉장히 주술회전 귀멸의 칼날 핫한 것들 많이 팔고 이런 거 설명할 시간이 있으면 저는 차라리 이걸 보겠습니다.
네네네네.
천행와 타타카우 사다치 시오 모토메테.
네. 어, 일본어 되게 잘하시네요?
아니, 저는 애니밖에 몰라요. 근데 여기는 또 사람들이 많으면 예약도 하고 오셔야 되고.
네.
근데 하지만 오늘이 평일 낮이라서 이게 함부로 막 들어올 수, 쉽게 들어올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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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역시 딱 그걸 노려가지고 저희를 초대해 주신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저 학교도 안 갔고, 와,
네. <laughs> 어, 그 클리어 파일 혹시 필요하세요?
클리어 파일?
네.
아, 클리어 파일이요? 아직
네.
클리어 파일 이, 이것도 있고
네.
이것도 다 있어서 하나 더?
네. 하나 더 하실래요? 네. 뭐 마음에 드는 거 하시면 제가 사드릴게요.
어, 사주실 거예요?
같이.
아, 정말?
네.
그러면 가장 비싼 걸로 해야지.
네.
다 살 수는 없는 거죠? 그럼 고민하게 좀 한 시간만 있다 와주시면 안 돼요? 그럼 제가 이렇게 할 테니까 스톱이라고 한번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이거다!
<laughs> 어이구야, 비싸.
육천 원. 와, 이걸 순댓국밥 하나 정도 아싸.
와.
그럼 이 돈으로 내가 순댓국 먹어야지.
네. 네.
할매 순댓국에서.
<laughs>
클리어 파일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이게 거의 여러분 애니메이터 거의 클리어 파일 전문점이라고 해도 거의 이제 투디아이더라고요.
네. 네. 이런 거 좋아하세요?
네? 뭐 좋아하고 얘네들도 저 좋아하고 <laughs> 서로 다 웃고 있잖아요, 저한테.
네. 아, 진짜요?
웬만한 사람들은 저한테 안 웃거든요.
네. 저 지금 엄청 많이 웃고 있는데.
아무리 아 이거는 방송이니까 웃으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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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피디님 하나도 안 오신 거 제가 보면 사장치 시오 모토메 때.
네, 네. <laughs> 음, 이, 이, 이거 뭐 어디다?
만, 어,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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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음, 이, 이, 이거 뭐 어디다?
만, 어, 여기, 여기 박으셨어.
왜?
제가 볼 때는 카메라분도 괜히 일반인 척 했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 되게 좋아하시네.
<laughs> 진짜 좋아하는. 네, 진짜 좋아하는.
이거, 이거 보, 보다가 일은 둘째치고.
<laughs>
여기 오신
네.
네.
분들 많잖아요.
네네.
다 같은 같은 동료 덕후분들.
아, 거의, 예.
네.
많이, 저희들은 같은 동료와 같은 마음을 같이 있고 같이 하나의 어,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동, 아.
근데 서로 말도 안 걸고 눈도 안 마주칩니다.
거리, 거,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서로의 이제 예, 개인 타임을 존중해주죠.
<laughs> 아.
오늘 한번 걸어보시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한번, 어, 우리, 어, 안녕하세요. 말씀 어떻게 본인 성함이나 나이나 뭐 주, 주소나 전화번호나 그 개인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어.
<laughs>
개인 정보 그냥 막 말하시면 되거든요.
<laughs> 네.
뭐 성함 말하기 좀 그러면 아이, 아이디나 뭐 닉네임 같은 거 있거나
아, 네.
네.
제가 거의 퍼스널처럼 사용하는 닉네임, 음, 네.
퍼스널처럼 사용하는 게 있어요. 뭐예요 그럼?
저는 발렌타인이고요.
애니 이런 쪽 좋아하세요?
어, 그, 막 애니메이션을 그래도 몇 번 봐서 좀,
네네.
아니 뭘 엠이에스 몇 분 막 엄청 좋아하니까 오는 거잖아.
아, 그냥,
어디서 센 척해.
<laughs> 그런 거예요?
네. 네.
아, 들킨 건가?
어.
<laughs> 이름을 처음 바꿨거든요.
<laughs>
어. 여기 안에 여기 오 층 안에서는 제가 뭐 치해 먹거니요.
지금 여기서는 핵인싸. 네.
<laughs> 봐봐요.
<laughs> 지금 갖고 나왔어, 지금.
그래서 사지도 않은데 갖고 나왔잖아요. <laughs> 사실
아.
어,
애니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좀 소개하시거나 뭐 인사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재밌어요. 뭐,
그러니까
네.
네, 진짜 재밌고 이게 애니메이션도 모르시는 분들은 되게 아 되게 뭔가 좀 꺼려 하시는데 스토리가 재밌고 뭐 그림체가 뭐 되게 멋있는 애니메이션도 많으니까 한, 한 번씩 찾아보시면.
네. 네네.
다들 생각보다 애니 안 보실 것 같잖아요. 그냥 이, 입 밖으로 안 꺼낸 것 뿐입니다.
네.
좋아하는 명대사 있어, 애니메이션 명대사.
내 보물?
끝이에요?
내 보물 말이냐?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안 끝났어요?
어, 아, 아시, 아시, 원한다면 주도록 하지. 찾아봐라. 내 이 세상 전부를 거기 두고 왔으니.
아, 이거 원피스 맨 처음 시작할 때 이거 아니야.
俺の財宝か。欲しけりゃくれてやる。この全てをそこに置いてきた。
잘 알았습니다. <laughs> 좋은 대사네요.
시켜놓고 그래.
약간 기가 빨리셨는데.
네, 저 지금 <laughs> 벌써부터 너무 힘들어요.
발렌타인님.
잠깐 이거 이거 하고 마이크 차고 계산을 해야 돼요 지금.
약간 밥 잘사주는 예쁜 누나가 아니에요?
네.
아, 근데 어, 잠시만. 어? 전
<laughs> 아니에요.
아니, 법인카드 쓰면서
제 개, 개카예요. 개인카. 아니, 개인카, 개인카. 아까부터 계속
어떠, 어떠니? 맛이?
아, 맛, 맛있네요.
달콤하지?